네, 다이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인슐린은 비만과 굉장히 큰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죠. 인슐린이라는 것은 비장에, 우리 비장이라는 장기에서 베타세포에서 합성되고 분비되는 호르몬인데요. 그 주요 작용이 혈관 내에 있는 포도당을 어, 이 기관과 조직의 세포로 보내가지고 에너지원으로 만들 수 있도록 이 전환시켜주는 그런 어떤 열쇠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인슐린이 이제 아무리 많이 분비가 되더라도 세포에서 그 인슐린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 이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서 이 에너지원으로 활용이 되지 못하거든요. 그것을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고요. 대신 그렇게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면 포도당은 쓸모가 없으니까 혈관 내에 계속 축적이 돼서 용량이 많아지거든요. 그때 이제 인슐린이 또 다르게 하는 일이 뭐냐 하면 그 당을 근육이나 조직, 어, 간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글리코겐의 형태로 저장을 하게 되는데 이 저장 용량이 얼마 되질 않습니다. 글리코겐은 많은 양을 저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또 남은 이, 이 당을 지방의 형태로 전환을 해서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당을 많이 섭취하고, 어, 운동으로 소모를 못하게 되면 대부분의 당이 지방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비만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다이어트에 인슐린을 어떻게 조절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인슐린은 어쨌든 당분을 많이 섭취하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자나 빵, 밀가루 음식 등 뭐 과일에 뭐 아주 많은 당 이런 것들을 연속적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 인슐린이 분비가 되고 그 인슐린이 이제 당을 지방으로 저장을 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어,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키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당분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분의 섭취를 줄이면 인슐린도 분비되지 않고 인슐린이 분비가 되지 않으면, 어, 지방으로 저장되는 어떤 형태의, 어, 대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탄수화물을 줄이고 지방을 많이 섭취하게 하는 식이요법이 있잖아요. 그것을 케톤식이라고 하는데요. 지방질을 그냥 직접적으로 섭취를 하게 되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면 탄수화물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어, 비만으로 가는 어떤 이 고리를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케톤 식이를 많이 이제 요즘 권장하기도 하죠. 그것을, 어, 저탄 고지 식이요법이라고 하고요. 보통 저탄 고지 식이는 뇌종양이나 이런 어떤 암성 질환이 있을 때 대개 뇌 이 신경세포가 포도당을 섭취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또 이 지방만 섭취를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대사장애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이제 막아주기 위해서는 대개 섬유질의 섭취를 늘려주시면 뭐 지방 섭취의 부작용도 현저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또 이 인슐린은 대개 세포 성장 인자로 작용을 하는데요. 우리가 유아기나 청소년기에 성장기에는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면 세포 성장이나 뭐 키 성장 이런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유용한 호르몬입니다. 또 에너지 대사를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고, 그런데 중년 이후에 인슐린의 분비는 대개 질병의 원인으로 많이 작용을 합니다. 체내에 인슐린의 농도가 증가하게 되면은 대개 염증 반응도 증가하고 또 종양의 크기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인슐린의 어떤 분비 자체를 억제하는 식이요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암성 질환이 있거나 염증 질환이 많으신 분들은 대개 과자나 라면 같은 어떤 인스턴트 음식, 과당이 많은 음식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피해 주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슐린의 분비를 조절해주면 대개 만성염증이나 암성질환을 어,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음식을 통해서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게 되면요, 당에서 분해를 해가지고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장내에서 당분을 분해해서 체내로 흡수하는 당 대사 경로를 피케이엠투 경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로를 차단하게 되면은 염증 반응이나 비만, 뭐 암성 질환 같은 이 악성 질환을 예방할 수가 있거든요. 이 피케이엠투 경로를 차단하는 어, 천연물이 대개 나프타퀴논계 음식들입니다. 그래서 이 나프타퀴논계의 음식들은 대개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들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자균이나 적은 백피, 삼백초, 뭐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같은 음식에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들을 많이 섭취해 주시면, 어, 피케이엠투 경로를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되고 염증 반응이나, 어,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도 될 수가 있고 가까이로는, 어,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이어트는 적게 먹고 골고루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 기본을 충실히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다. 이것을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